안녕하세요. 코린이의 코린 코인방송 힐주다입니다. 요즘에 이번 주 들어서 일요일부터 코인 하락장이 엄청 심했죠. 이거는 이제 말들이 많으시죠. 이게 하락장의 시작이냐 아니면 조정이냐. 하지만 지금 벌써 일주일 됐을 때 하락이 이어지는 걸 봐서는 하락장의 전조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말씀드리는 비트코인 육만 이천 대 다 깨지고, 육만 이천이 뭐예요? 지금 오만 대도 깨졌는데 오만 이천이 깨졌으면은 하락장의 시작이다, 이런 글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금 현재 시세 몇이죠? 사만 구천이에요. 오만을 못 넘고 있죠. 오만을 못 넘기 때문에 이거를 추세선을 회복할 수 있냐? 힘들어 보이죠. 우선은 바로 코인 분석을 하면은 이건 오 분봉인데 내리꽂죠. 수정하고, 그리고 다시 밑에서 지지선 봤을 때 이십사일 여섯 시 반, 일곱 시 여덟 시장, 원래 일곱, 여덟 시장에 일곱 시 여덟 시 요정에 한 번씩 오죠. 그때 상승을 해줘야 돼요. 비트코인이 만약에 여기서도 지금 횡보를 하면서 조금씩 떨어질 거예요. 이게 떨어졌다가 여기서 이렇게 계단식을 해서 올라가 주지 않으면, 이 올라가는 선이 어디까지냐 보시면은 육천이백이에요. 딱 육천이백을 제가 왜 잡았냐, 여기까지가 딱 십 퍼센트예요. 저점에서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되는데 이거는 하고, 요 저점에서 딱 봤을 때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를 회복해 준다. 육만 가까이 되죠. 육만 가까이 회복을 하면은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할 거예요. 알트코인들이 왜 반등을 하냐? 뭐 다들 다 잘 아시겠지만 요 차트를 잘 보세요. 오늘 어제죠. 이십삼일 열한 시에 하락을 쭉 했다가 횡보하다가 상승 찍고 살짝 횡보하고 있어요. 리플 볼게요. 이십삼일 열 시, 열한 시 하락 쫙 했다가 상승 살짝 횡보했다가 상승했다가 횡보가고 있어요. 지금 모든 차트가 비트코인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십삼일 열한 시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횡보하다가 상승했다가 횡보가죠. 다 똑같아요. 모든 코인이 똑같아요. 뭐 다른 코인, 뭐 이오스, 다 일 세대 코인이죠. 이십삼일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횡보하다가 상승하고 횡보 똑같아요. 저 여기 물린 거 보이시죠? 도지 볼까요? 도지 똑같죠? 이런 알트코인들은 뭐 이오스나 리플 이런 거 alt라고 하기는 좀 규모가 크지만 뭐 도지코인, 뭐 비체인 이런 알트코인들은 다 어쩔 수 없이 비트코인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비트코인이 반등을 해주지 않으면 다 alt는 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사만 구천, 오만을 못 넘고 있죠. 여기서도 일 분장으로 한번 볼까요? 계속 왔다 갔다 해요. 그래도 아까 장보다는 많이 좋아졌죠. 시간을 저희 서울 시간으로, 서울 시간 밖에 있네요. 보시면 아까 이십삼 일 열한 시였죠. 오 분장으로 봤을 때 이십삼 일 열한 시 찾아가 볼까요? 여기죠. 여기서 한번 하락단 봉이 길죠. 원래 봉이 길 때 매수를 해야 돼요. 반 회복하고 쭉 하다가 봉이 또 길죠. 길 때 매수하고 회복하고 요렇게 해서 여기 하락장에 돈을 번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다 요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봉이 길죠. 봉이 길죠. 먹고 회복하고 요거는 이제 다 계산을 하셔야 돼요. 회복하고 이제 또 나중에 또 떨어지겠죠. 여기서 매, 매수점 잡고 또 매도점 잡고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돈 복사를 하시는 거예요. 잘하시는 분들은. 근데 저희 같은 코리는 무서워서 그런 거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선 버텨야 돼요. 버티면서 비트코인이 육만, 육만대를 돌파할 때 육만까지 못 가도 돼요. 한 오만 구천, 팔천까지만 가면은 오천, 팔백, 구백까지만 가면은 되는데 이게 저희 나라 기준이 아니라 외국 기준으로 가야 돼요. 봤을 때 이게 오만 이천까지는 뚫어줘야 돼요. 오만 이천이 뚫는다 그러면 저희는 육천만 원을 뚫어줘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뚫으면은 알트코인들이 다 따라 오를 거예요. 알트코인 십 퍼센트 다 오른다 하면은 찰, 탈출각 시계 잡히죠. 지금 여기서 십 퍼센트라 치면은 이백삼십 원 요 라인이에요. 지금 하락장 오기 전 라인, 하락장 오기 전 직전 라인까지 다 적어도 십 퍼센트까지는 회복을 되고 손절을 하는 거죠. 지금 다 뭐 이십, 삼십 퍼센트씩 다 손절을 하셨을 거예요. 손절이 아니라 지금 뭐 다 손해를 보고 계실 거예요. 물리시고. 그거를 회복하려면은 내일 아침 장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런 거 알트코인들은 아침에 한 번씩 확 싸요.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대충 그어서 봤을 때 뭐 저도 잘 몰라요. 이런 건 뭐 삼각수렴 뭐 뭐식이라고 하던데 딱 봤을 때 만나는 점이 있다고 해요. 이십사 일 다섯 시, 여기도 여섯 시 되죠? 똑같아요. 이게 만나는 점이 비슷해요. 차트가 비슷하니까. 내일 아침 횡보를 하다가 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줘야 돼요. 얘는 계단식으로. 근데 여기서 한번 쏴줘야지. 만약에 여기서 이게 추세선을 못 들어가고 여기서 이제 흐를 수도 있어요. 흐르면은 비트코인, 만약에 비트, 비체인 가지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비트코인을 한번 같이 보세요. 똑같이 흐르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일 휴일이잖아요. 또 이거를 자신이 없다, 나는 이걸 뭐 보고 이런 거 순간 매도, 시장 매도 잘 못한다, 이런 분들은 가격을 걸어 놓으세요. 지금 봤을 때 십 퍼센트 이백삼십 원, 이백삼십 원에서 이백삼십오 원 정도, 요 정도의 매수를, 매도를 먼저 걸어 놓으세요. 새벽에 일정 한 오십 퍼센트라도 매도를 걸어서 손절을 최소화하는 거죠. 평단을 낮추는 건 이미 늦었어요. 평단을 낮추려면은 또 저점을 잡아야 돼요. 지금 여기서 저점을 잡는다? 만약에 삼십 분 볼까요? 지금 저점이 없죠? 장 시작하고 나서 최고 저점 오늘 지나갔어요. 물을 타려면 또 이제 비트코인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언제까지 떨어지기만 기다릴 거예요. 여기서 한번 잡아줘야지. 우선 매도 한번 걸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손절하고 또 가지고 계신 남은 잔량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잔량을 또 비트코인 여기서 보세요. 분명히 하락장이 와요. 이렇게 올라가면 내려오고 내려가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차트는 무조건 내리꽂을 수밖에 없, 내리꽂는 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올라가는 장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올라가면 무조건 아주 좋은 장에도 상승 하락이 있, 있기 때문에 내리꽂으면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저점을 또 잡아야 돼요. 저점 잡고 고점 잡고. 예를 들면 이렇게 쭉 내려오잖아요. 저점 잡고 고점 잡아서 조금 팔고 저점 잡고 고점 팔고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 같은 코린이들은 못 하잖아요. 저점 한번 잡고 고점 잡고 하루에 네 시간에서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봉을 잡고 보는 거예요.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잡고 잡고 시간 텀이 많죠. 적어도 이십 일 아홉 시에서 이십일 일 다섯 시, 적어도 열두 시간, 열 시간 요 정도 텀이 있어요. 이 정도면 우리가 충분히 보면서 할 수 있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하, 하락점 잡고 올라가. 벌써 여기서 네 시간이에요. 네 시간. 네 시간, 여덟 시간. 이거면 우리가 충분히 대응이 된단 말이에요. 이거를 이제 알트코인에 접목시켜서 같이 봐주는 거예요. 알트를 보실 때는 무조건 비트코인을 같이 봐주셔야 돼요. 비트코인을 안 따라가는 알트는 절대 없어요. 특히 지금장 같은 경우에. 그리고 지금 전일 대비 뜨고 있는 거, 이런 거 갑자기 뭐 삼십 퍼센트, 막 아침 아홉 시 돼서 삼십 퍼센트, 막 이십 퍼센트 뜨잖아요. 그런 거 다 세력이 호구들 돈 빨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거 절대 따라가시면 안 돼요. 따라갔다가 바로 물리는 거예요. 그런 건. 그런 건 절대 지금 장에선 절대 따라가지 마시고, 한번 내일 아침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세요. 분명히 한 번은 쏴줄 거예요. 쏴주는데 그게 이제 십 퍼센트가 될지 뭐 오 퍼센트가 될지는 잘 모르는데 그래도 매도를 한번 걸어 놓으시고, 그래도 탈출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가 언제까지 물려 있을 거예요. 뭐 적게 물리신 분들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물리신 분들도 있고, 지금 뭐 말 들어보면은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도 있는데 이런 분들 다 탈출시켜야죠. 저도 탈출해야 되고. 한번 내일 한번 보세요. 내일 보고 내일 아침에 장 보고 제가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다들 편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